1장. 휴전협정의 배경, 트럼프 중재의 외교적 의미. 2024년 10월 26일 태국과 캄보디아는 말레이시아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적극적 중재 아래 휴전협정에 서명했습니다. 양국은 국경지대에서 중화기를 철수하고 오랜 분쟁의 상징이었던 지뢰 제거 작업에도 합의했죠. 당시 미국은 이를 외교적 성과로 강조했지만 실제로는 양국 간 영토 갈등과 국경선 불확실성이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즉 휴전은 갈등의 일시정지에 불과했습니다. 2장. 불씨가 된 지뢰 폭발, 휴전 파기의 서막. 지난달 10일 태국 시사켓주 국경지대에서 지뢰가 폭발해 태국 군인이 부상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이 사건을 캄보디아가 휴전협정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결과라고 판단하고 공식적으로 휴전 불이행을 선언했습니다. 이 지뢰 폭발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양국 간 불신을 극대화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이후 연속적인 충돌의 신호탄이 됩니다. 3장. 소규모 충돌의 반복, 긴장 고조의 일상화. 지뢰 폭발 이후 양국 국경에서는 크고 작은 충돌이 잇따랐습니다. 캄보디아 북서부 지역에서 총격전이 발생해 민간인이 사망하는 등 양측의 감정은 빠르게 악화됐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부분은 바로 이 저강도 충돌의 반복입니다. 12월 8일 본격 교전, 양측의 상반된 주장. 본격적인 교전이 벌어진 12월 8일 양측은 서로가 먼저 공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태국군의 주장. 캄보디아군이 먼저 발포. 대응 사격은 교전 규칙에 따른 정당한 조치. 교전은 약 34분 만에 종료. 캄보디아가 민간 지역을 향해 BM-21 다연장 로켓을 발사. F-16 출격 징후도 확인. 캄보디아군의 주장. 최근 며칠간 태국이 도발적 행동을 반복. 두 지역에서 캄보디아군을 먼저 공격. 자국은 보복하지 않고 사격 중단을 요청했을 뿐. 태국이 공군 전투기를 출격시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켰다고 주장. 이처럼 양국의 주장이 완전히 엇갈리면서 국제사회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5장. 분석 휴전 실패의 구조적 원인. 이번 사태는 단순히 누가 먼저 쐈는가를 넘어서 더 큰 구조적 문제를 보여줍니다. 미해결 국경선 문제. 국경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 양측이 서로 자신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지역이 존재합니다. 지뢰 중화기 잔존 문제. 지뢰 제거가 완전히 이행되지 않았고 일부 중화기 철수 역시 불완전했습니다. 정치적 상황 변화. 양국 내부 정치 상황이 불안정할 경우 국지적 분쟁은 쉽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외부 중재의 한계. 협정 체결 자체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인 이행관리까지 외부가 책임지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태는 약한 휴전과 관리되지 않은 국경 분쟁이 얼마나 쉽게 재폭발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